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책임을 지자 하는 것입니다. 그 책임을 진다는 것이 무엇일까? 여러 가지로 많은 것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 우선 성경 본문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본문을 본문으로 확실하게 읽자. 본문을 본문으로 읽자. 그래서 저는 쉐마 바이블, 쉐마 바이블이라고 하는 데서 세 가지를 말씀드리는데, 첫째는 말씀으로 듣자. 이 말씀 자체에서 듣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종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성경을 공부한다고 할 때에 우리 뭐 이 성경에서 신령한 것을 찾아내고 어떤 신령한 것을 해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본문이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지 주어 동사라도 구분합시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주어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아브라함의 후손, 다윗의 후손. 바로 그분에 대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를 뭘로 얘기하고 있습니까? 족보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말씀으로 들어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마음으로 듣자. 마음으로 듣는다는 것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이게 뭘 말하는 것일까? 내 마음으로 새기는 거예요. 이 속에 무엇이 있을까요? 해석하는 것이 있게 되는 거예요. 교훈이 있게 되는 거예요. 의미가 있게 되는 거예요. 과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것일까? 자, 신학적으로 주석을 찾고 뭐 히브리어가 어떻고 헬라어가 어떻고 이런 것들도 중요한 것이지만 우선 내가 가장 기본적으로 가장 기본적으로 이 말씀은 무슨 의미일까? 특별히 저자가, 마태복음은 마태가 쓰지 않았겠습니까? 그럼 마태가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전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복음으로 전하기 위해서 마태복음을 기록했는데 그 마태복음의 첫 절이 다윗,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이게 뭘 말하는 것일까? 아브라함의 자손, 다윗의 후손. 그분에게 대한 말씀이다. 이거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듣는 것입니다. 이것을 생각으로 듣는다고 얘기할 수 있고 말씀에 대한 해석적인 생각을 갖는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해석할 때 우리는 이 말씀을 해석하는 여러 가지 방법 가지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해석하는 것을 우리가 흔히 주석을 한다, 풀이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떤 특별한 해석을 해야 된다 하기 이전에, 이전에 내가 아, 이 말씀은 이런 의미를 담고 있지 않을까. 그게 뭐겠습니까? 묵상이에요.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흔히 큐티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큐티가 묵상인데, 묵상이라는 것은 내 마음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마음 속에서 계속 기억되고 또 기억하고 싶은 것, 또 내게 도전이 되는 것, 찔림이 되는 것, 아픔이 되는 것, 배움이 되는 것, 감사가 되는 것, 회개가 되는 것, 이런 것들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삶에서 듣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 때문에 오늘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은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과연 내가 여기서 무엇을 배웠는가? 이 배운 것 때문에 나는 무엇을 고백할 수 있고, 그리고 이 배운 것 때문에 나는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이런 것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쉐마 바이블에서는 삶에서 듣는다고 할 때에, 삶에서 듣는다고 할 때에 과연 내가 깨달은 것, 배운 점이 무엇입니까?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나에게 명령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성령은 나에게 무엇을 하시도록 감동을 주시고 있습니까? 내 삶 속에서 오늘 나는 이 말씀 때문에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하는 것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무엇, 무엇으로 들어야 됩니까? 제가 앞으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우선 말씀에서 듣는다. 본문에서 듣는다. 두 번째는 마음으로 듣는다. 생각으로 듣는다. 뜻으로 듣는다. 그리고 그 다음엔 삶에서 듣는다. 내 삶의 자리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어떻게 이끌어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역사를 얘기하죠. 역사의 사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역사의 사실만 가지고 얘기하면 되겠습니까? 아니죠. 그 역사 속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런 걸 중심으로 해서 책을 쓰신 분이 계십니다. 함석헌 선생님께서 뜻으로 본 한국의 역사. 한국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중에 한, 그 중에서 한 가지만 이야기해 보십시다. 태조 이성계를 통해서 고려를, 고려를 뒤집어 엎고 조선이 세워졌습니다. 많이 피를 흘렸습니다. 아, 이게 역사적 사실입니다. 근데 그 다음에 또 왕이 되고, 되고자 했던 이방원이 태종이죠. 또 피를 많이 흘렸습니다. 피를 많이 흘렸습니다. 이게 뭘까? 그런데 그 다음에 세종에게 와서는 별로 피를 흘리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하고 아버지가 흘린 피 때문에 태종, 태종이 흘린 피 때문에 세종은 피를 많이 흘리지 않았습니다. 참 괜찮게 넘어갔습니다. 아, 이젠 피 흘리지 않아도 되는구나. 그런데 그 다음에 세조가 생기면서 다시 피를 흘리는 역사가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계속해서 피 흘리고 피 흘리고 피 흘리고 이런 역사가 계속됩니다. 자, 우리는 조선을 비난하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뜻으로 봤을 때, 아, 피 흘리는 역사는 피를 되풀이하고 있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 아, 역사가 이런 것이로구나. 이 뜻을 찾아낸 것이죠. 뜻을 찾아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뜻을 찾아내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 삶 속에서 아, 피 흘리지 말아야 되겠구나. 그런데 인간의 역사는 계속해서 피를 흘리고 있습니다. 왜 피 흘림이 계속될까요? 피를 흘리고 있기 때문에 피 흘림이 계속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서 어떻게 말씀되고 있는가? 그런데 그 말씀이 내게 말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똑같이 똑같이 그냥 말씀에 이끌리지 않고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고집대로, 조금 더 넓게 말하면 이념대로, 진영 논리대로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면 말씀이 소용이 없는 것이죠. 바로 그것입니다. 자, 본문에서 말씀을 들읍시다. 말씀으로 말씀을 들읍시다. 마음으로 생각으로 말씀을 들읍시다. 그 다음에 삶에서 말씀을 들읍시다. 그래서 말씀이 살아있게 하는 거예요. 아, 말씀이 살아있구나. 내게서 움직이고 있구나. 나를 이끌고 있구나. 나를 인도하고 있구나. 나는 말씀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말씀 때문에 멈춰서고 말씀 때문에 나아간다. 내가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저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이것이 제 믿음의 삶입니다. 내가 잘 됐느냐 못 됐느냐, 손해가 되느냐 유익이 되느냐, no problem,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 앞에서 이러한 자세를 가지고 말씀을 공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마태복음을 공부해 나갈 텐데 우리는 이 마태복음뿐만 아니라 모든 성경을 공부하면서 또 교회에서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시면서 언제나 본문에서 사실을 듣고 내 마음으로 듣고 그리고 내 삶 속에서 들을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의 태도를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매우 풍성해지게 됩니다.